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자기 신분을 철저히 숨기셨어요. 내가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약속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누구에게도 숨겼다고. 근데 예수님이 지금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 모습은 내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보내시겠다고 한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나야 하고 만방에 선포하는 것이 종려주일의 팩트입니다. 그 다음 가만히 보세요. 손에는 뭘 들고 있느냐 하면 종려나무를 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을 한번 가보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가장 눈에 많이 띄는 것이 종려나무예요. 그것을 지금 양손에 들고 흔들면서 입을 잘 봐야 돼. 입을. 입에서 뭐라고 소리를 내는데 호산나 라고 외쳤다 그 말이에요. 이제 우리 호산나라는 말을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 예수님 당시에 쓰여졌던 성경은 헬라어로 썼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구약은 히브리어로 썼다고 했어요. 자, 헬라어라는 단어를 가지고 호산나의 뜻을 풀었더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누구를 모아서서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모아서서 도우소서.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겠습니다. 당신을 우리, 당신을 우리는 왕으로 받들겠습니다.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탄생은 우연이 아니라 어쩌다가 아니라 선지자들의 예언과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성취하기 위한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인간의 가장 큰 숙제는 병든 자가 고침받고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고 차 없는 사람이 차를 타고 실직당한 사람이 직장 구하고 속색있던 자식이 결혼하고 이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가장 깊은 뿌리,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 죄 문제인데 그 우리 인간의 가장 큰 숙제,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바로 저분이라는 거예요. 인생이 힘들 때, 인생이 어려울 때, 정말 답답하고 속상할 때, 길이 보이지 않고 정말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문제 앞에 내가 비교해 보니까 너무 약해. 사건 앞에 나를 바라보니 너무 힘이 없어. 내게 들려진 소식과 눈에 보이는 사건은 나를 두렵고 낙심하기 그지없어. 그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렇다, 이 문제보다, 이 사건보다, 이 어려움보다, 이 상황보다, 이 일어난 우리의 보이던 이런 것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크고 더 위대하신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나 혼자만 천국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만난 이 예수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내가 믿어지고 전달되고 나눌 수 있는 그 축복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